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바로 AI 시대를 살아갈 우리 대학생들이 갖추어야 할 핵심 역량에 대한 것입니다. AI 기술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우리 사회와 노동시장의 근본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PwC 보고서에 따르면 AI 보급률이 높은 부문은 노동 생산성 성장률이 약 4.8배 더 높게 나타났으며 AI 전문 기술을 요구하는 직업은 다른 직업군보다 3.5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AI가 일자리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직무를 재정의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제 우리는 일자리의 소멸이 아니라 역할의 재정의에 주목해야 합니다. AI가 정답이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탁월한 성능을 보인다면 우리는 정답이 없는 복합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인간 고유의 역할에 집중해야 합니다. 과거 산업사회에서는 한 우물을 깊이 파는 I자형 인재가 성공의 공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혁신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한 분야에만 매몰된 인재와 조직은 변화의 물결에 휩쓸릴 수 있다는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등장한 개념이 바로 T자형 인재입니다. T자형 인재는 한 분야의 깊은 전문성 수직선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협업 능력, 수평선을 모두 갖춘 인재를 의미합니다. 이는 일본의 자동차 기업 토요타에서 유래한 개념으로 AI 기술이 베테랑 직원의 전문 역량을 학습해 신입 사원의 일반적인 능력 수준을 상향 평준화하는 오늘날 단순히 한 분야의 지식만으로는 경쟁력을 갖추기 어려운 시대적 요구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응답입니다. 미래 사회의 경쟁력은 특정 분야의 깊이뿐만 아니라 이종 분야의 지식을 연결하고 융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AI 시대 T자형 인재가 되기 위해 우리는 어떤 역량을 갖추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AI literacy입니다. AI literacy는 단순히 AI 도구를 능숙하게 다루는 것을 넘어 AI의 작동 원리와 한계 편향 등을 이해하고 이를 비판적으로 판단하는 능력까지 포함합니다. AI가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분석하지만 문맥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거나 데이터 편향을 그대로 반영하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인간은 AI의 결과를 재해석하고 더 나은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데이터를 읽고 활용하는 데이터 literacy 또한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역량은 여러분의 깊은 전문성, 즉 T자의 수직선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하지만 기술적 역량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AI가 대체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비기술적 역량의 가치가 역설적으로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역량들이 T자의 수평선을 이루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판적 사고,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창의력은 AI가 해결하지 못하는 복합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실현 가능한 해결책을 설계하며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다양한 사람들과 협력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소통 및 협업 능력 역시 중요합니다. 이제 기업들은 단순히 기술 스펙을 넘어 지원자가 AI를 활용하여 어떤 방식으로 일할 수 있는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경쟁력은 기술과 인간적 가치를 융합하여 자신만의 독특한 일하는 방식을 구축하는 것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이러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우리 교육 시스템도 변화해야 합니다. 이론 중심의 강의식 교육에서 벗어나 현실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실용적 융합 교육을 확대해야 합니다. 성균관대학교의 도전학기나 한동대학교의 창의융합교육센터는 이미 성공적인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학생들이 다양한 학문이 융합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실패를 통해 배우는 프로젝트 기반 학습 PBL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문학과 AI를 융합하여 방대한 역사 기록을 분석하거나 예술과 AI를 결합하여 새로운 예술 창작물을 만드는 시도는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도들은 학문 간 경계를 허물고 우리 대학생들이 기술을 활용해 인류의 난제를 해결하는 창조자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하지만 융합 인재 양성에는 현실적인 도전 과제가 존재합니다. 한국교육개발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정부의 단기적인 재정 지원은 고급 인재 양성을 위한 지속 가능한 파이프라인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고급 인재, 특히 박사급 인재는 최소 5년의 연구 기간이 필요하지만 지원 사업 기간이 이에 미치지 못하는 구조적 문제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융합 인재 양성은 단기간의 성과로 평가할 수 없는 장기적인 과제입니다. 대학과 정부는 이러한 현실적 한계를 극복하고 미래를 위한 지속 가능한 인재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학생들은 어떻게 스스로를 T자형 인재로 성장시킬 수 있을까요? 저는 여러분이 1인 기업가 정신을 가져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제 평생 직장의 개념은 사라지고 평생 직업의 개념이 중요해졌습니다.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설계하고 주도적으로 경력을 관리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로 깊은 우물을 먼저 파는 것입니다. 동양의 박이부정이라는 말처럼 두루두루 알되 능숙하지 못하다면 진정한 전문가가 될 수 없습니다. 먼저 자신의 전공 분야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성공을 경험하며 T자의 수직선을 단단하게 만드십시오. 이 성공을 기반으로 폭넓은 독서, 인맥 구축, 경영 마인드 함양 등 수평적인 역량을 확장해 나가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성장 로드맵입니다. 사랑하는 대학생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 AI 시대는 우리에게 위기인 동시에 새로운 기회입니다. 미래는 내 일이 남아있느냐가 아니라 내 역할을 어떻게 재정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T자형 융합혁신가는 AI를 단순한 도구가 아닌 인간 고유의 역량을 극대화하는 협력 파트너로 활용하여 기술에 종속되지 않고 미래를 주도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생존을 넘어 인간만이 제공할 수 있는 고유한 가치를 창출하며 더 나은 사회를 설계하는 창조자로서의 역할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시대를 이끌어갈 T자형 인재로 성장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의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